안녕하십니까, 알찬주택의 임실장입니다. 오늘은 괴안동 벨트라움 리뷰해 보겠습니다. 네, 벨트라움은요 12층 구조되어 있습니다. 제가 리뷰하는 건 2층이고요. 여기는 건물이 붙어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view는 괜찮고요. 여기는 평수 굉장히 넓습니다. 32평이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죠. 이제 보시면은 위쪽에 등 다 들어가 있고요. 반전등으로 벽 포인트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넓다 보니 거실 넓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좀 특이한 점이 이쪽에는 테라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 거실 테라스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주방 테라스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거실 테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테라스입니다. 테라스가 굉장히 넓습니다. 네, 요즘에는 테라스 사시는 분들 꽤 많으시는데 이 정도 테라스면은 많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주방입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넓습니다. 식탁 같은 경우에는 가공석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분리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가스레인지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븐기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넓고 굉장히 많은 수납장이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도 들어가 있고요. 바로 옆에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넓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편을 보시면은 안방으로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가 있는데 딱 붙어 있습니다. 제가 각 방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작은 방이 두 개고요. 좀 특이한 점이 각 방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하나의 다용도실은 그냥 개별적인 공간인데 다른 하나의 다용도실은 테라스로 바로 넘어갈 수 있는 샤시로 구조되기 때문에 좀 다양한 용도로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이 구조는 똑같습니다. 넓이는 거의 비슷한데 넓다 보니까 책상하고 침대랑 같이 놓아도 좀 좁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의 구조는 안방 화장실과 그리고 테라스로 넘어갈 수 있는 샤시 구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이 DP가 안 돼 있는데 이쪽에 이거 침대하고 TV를 놓아도 좁지 않게 좀 넓게 쓸 수 있는 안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점이 여기 건축주께서 입주를 하게 되면은 이쪽 안방 에어컨과 그리고 거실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제가 이제 테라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테라스입니다. 거실 테라스가 동일하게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여기 좀 특이한 점이 부엌 창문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 음식을 많이 해드실 것 같습니다. 음식을 해드실 때 굉장히 좀 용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안방 화장실과 거실 화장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거실에 하나, 안방에 하나 돼 있고요. 그리고 거실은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도 거실 못지않게 좀 넓게 빠져 있어서 쓰시는데 불편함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벨트라움 리뷰해 보았습니다. 벨트라움은 주차장이 100%입니다. 그래서 각 세대마다 한 대씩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긴 참 넓고 좋지만 금액이 좀 비쌉니다. 3억 8천 정도 되고요. 그리고 실주금이 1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역곡역이 바로 옆에 끼고 있는 역세권이고요. 그리고 초, 중, 고, 대학교까지 옆에 있으면서 편의시설로는 CGV, 홈플러스, 역곡시장까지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금액의 메리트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으로는요. 그래서 전 참 괜찮은 집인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